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마포구청에 왔어요. 정청래 의원님 출판 기념회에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목포촌에서는 이렇게 <laughs> 사람이 많이 모인 적이 없는데 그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 오늘 분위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출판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몇 권 팔려요?
오늘이요?
네.
한 10만 권?
와! <laughs> 소박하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제가 박정희 의원님한테 100권 팔고 제가 100권 사고 200권 팔았어요.
진행하셔도 됩니다.
저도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네, 원래 정치인들 출판 기념회는 평균 연령이 상당히 높습니다만 정청래 전 의원의 대단한 인기로 아주 젊어졌네요, 오늘은. 네. 황금 같은 주말 오후에 여기 온다는 거는 별로 할 일이 없다는 것이겠죠. 그래요. 정 의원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자, 식전 행사도 있었으니까 본격적으로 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회를 나오면은 일단 그냥 쫄딱 망하는 걸 아는데 국회 나와서 더 유명해지고 더 이미지도 세탕반이 된 사람이 누구냐? 정청래 의원입니다. 맞습니까? 박수 한번 부탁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해찬입니다. 정청래 위원장님의 책 정치 알아야 세상을 바꾼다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 위원장님이 진행했던 팟캐스트도 정치 알아야 세상을 바꾼다 했는데 그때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게 기억이 납니다. 우리 정 위원장님은 강하고 거침이 없는 분입니다. 할 말을 하는 정의로운 사람입니다.
지난번 20대 총선 그 공천과정에서 잘리기 전에 저는 정청래라는 이름을 듣지도 못했고 몰랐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잘린 사람이 잘린 주제에 다른 후보들을 지원하는 지원 유세를 다닌다는 얘기를 듣고 질이 좀 괜찮은 사람이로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동향을 살피고 있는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스승님, 난데없이. 뭐요? 그랬더니 제가 지금 통일 문제와 관련해서 이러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맞습니까? 그래서 상당히 근사한 얘기인데 틀리지 않다. 맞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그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사전 확인을 하고 이건 내가 아무아무개한테 사전 확인받은 거기 때문에 믿어도 좋다. 그래서 방송을 하는 걸 보고 굉장히 덜렁대는 줄 알았더니 차분하게 확인하고 말하는 걸 보고 역시 또 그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쓴 책이니까 열심히 읽어보시고 소문 내시고 아까 200권 팔았다고요? 네, 그러니까 300권씩 팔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 책이 잘 나왔죠? 저기 지난번에 책 나왔을 때는 약간 전문가용 느낌이어가지고 한 권밖에 안 샀는데 이번엔 두 권을 살 생각입니다. 네. 이번에 이제 탈락하시고 나서 손혜원 의원님 사무실에 쪽방을 얻어서 방학칸에서 생활하시다가 이제 그 사무실도 없어져가지고 이제 방도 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사무실도 내셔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좀 십시일반으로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제목의 책을 출판했는데 내용은 아직 못 읽어봤지만 진짜 알 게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알아야 연장을 하는데 지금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들하고 하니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야당이라고 하니까 아주 우리가 힘듭니다. 근데 그 사람들 가르쳐줄 스피커가 우리가 작아서 정청래 의원이 정말 필요합니다. 당장 어저께 199개의 법, 어린이들 교통안전을 위한 민식이법, 유치원에서 아이들 안전하게 제대로 가르치자는 유치원법, 전부 다 이번에 필리버스터로 걸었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있었으면 필리버스터란 건 그런 게 아니다 하고 한마디 해서 국민들이 금세 알았을 텐데, 자유한국당 사람들도 알았을 텐데 정말 아쉽습니다. 우리 정청래 의원의 큰 스피커가 온 국민에게 널리 왕왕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정청래 의원이 빈자리가 제일 허전한 사람이 접니다. 제가 19대 국회에 들어갔을 때 제 옆에 정청래 의원이 있었고 여러 번 같이 어떤 외통에 있다 보니까 해외 국방 갈 때도 정청래 의원이 옆에 있었는데 한 가지 장점은 정말 같이 있으니까 좀 꼼꼼하게 일 처리를 허투루하게 하지 않아요. 좀 단점은 말이 많아가지고 너무 시끄러워서 <laughs> 잠을 못 자게 비행기 안에서도 그랬는데.
예. 유영민 장관도 아까 계신 것 같은데 가셨습니까?
오늘 그 선관위에서 아마 많이 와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무척 조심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저는 정청래 의원이 내년에 뭐 하는지 잘 모릅니다. 정청래 의원이 지금 이 순간 책을 출간해서 책 장사를 하고 있다는 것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을 잘하는 정청래, 책을 잘 쓰는 정청래 보다 정청래 위원장은 원래 자기가 있던 그곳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마포구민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정청래 위원장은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원래 자기가 있던 그 자리, 어느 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도라고 있는, 여의도까지는 얘기가 관계없겠네요. 여의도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여기서 여의도라고 하는 것은 여의도에 있는 낙원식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왜 저한테 박수 치세요? <laughs> 네, 정청래를 무척 아끼고 사랑하고 좋아하는 정청래 딸랑이 추미애 인사드립니다.
정청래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이재정 하세요. 네.
아니, 그렇게 짧게 끝내시면 어떡해요? 네, 정청래를 딛고 20대 국회에 들어갔던 이재정입니다. 비례대표, 저 말 좀 하게 해주세요. <laughs> 비례대표 심사하러 갔는데 면접 때 정청래 떨어진 거 어떻게 생각하냐, 컷오프 낸 거 어떻게 생각하냐가 질문이었습니다. 딛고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송구한 마음도 굉장히 많은데요. 함께 활동하고 싶은 게 참 많은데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가요. 예, 제가요. <laughs> 예, 아까 200권 사신다고 손혜원 의원님 얘기하셨는데요. 여러분들 사시고 남은 책 전부 다 제가 차에 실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정청래 의원님 위해서라면 굳은 일, 허드렛 일 마다 않고 더 제일도 만세 치고 올 테니까요. 많이 활용해주세요. 정청래 화이팅!
민주당의 막내 의원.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129명의 의원님 중에 가장 막내인 정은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꼭 저희 그 15개월 된 아이를 데려오겠다고 약속을 드려서 사실 아마 의원님들도 오늘은 처음 다 뵙는 걸 것 같습니다. 제가 정청래 의원님은 총선기획단을 통해 만나게 되었는데 정말로 청년들을 생각하시고 그 미래 세대들을 위해 준비하시고 예비해 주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마포는 정청래, 마포는 정청래, 마포는 정청래.
네, 여러분 숨겨진 진실을 이 자리에서 밝힙니다. <laughs> 네, 저는 진선미라고 합니다. 정청래 의원님과 참 많은 인연이 있는데요. 늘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정청래의 장점, 뭐 말 잘하고 얼굴 크고 그거보다 진정한 참 인성인입니다. 정말 사람 좋습니다. 내년에 꼭 만나고 싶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19대 같이 함께 했고 20대 같이 총론된 김현입니다. 네. 아니, 본인이 최고위원 되면 잘하겠다 그러더니 본인이 공갈 발언으로 그렇게 됐잖아요. 네. 지금으로 비교하면 아무 말도 아닌데 말입니다. 억울하게 이렇게 오는 정청래의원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베개 삼아 쓰는 책, 정치 알아야 세상이 바뀐다. 정치 알아야 세상을 바꾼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본래 얘기하던 게 있으면 라면 받침대도 쓰고요. 잘 때 책 받침. 예, 그렇게 씁니다. 축하드립니다.
때 잘 모르는 사이였지만 정말 화가 많이 났었습니다. 아마 지금 일사불란하지만 조금 조용한 더불어민주당보다는 일사불란하면서 훨씬 시원시원한 그런 당을 정청래가 만들 것이다 믿습니다. 화이팅!